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재밌으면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点赞收藏谢谢. 그래서 드디어 류한 일당을 법정에 앉히게 됩니다. 아하. 여러분들 생각에 류한이 법정에 이렇게 딱 앉았을 때 태도가 어땠을 것 같습니까? 그때 영상이 있습니다. 아, 희귀 자료인데요. 여러분들 제가 그때 류한이 인터뷰를 받았던, 아, 거만 당당, 아, 우리 시청자분들 눈치 역시 빨라. 보여드릴게요. 아, 그 태도 진짜 여러분들 보면 웃을 거야 진짜.
该组织为维护其非法利益，树立非法权威，排除竞争对手，以暴力威胁等手段，有组织的大肆进 行故意杀人、故意伤害。
자, 이게 그때 그 법원이고,
我非
류한은 어떤 죄를 저질렀고 어떠한 죄를 저질렀고 이런 이런 죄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류한은 자기 자신에 대한 변호를 할 시간을 가지게 되죠. 총 140분 동안 류한은 법정에서 경찰들과 이런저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계속 꺼냅니다.
常震惊的是，我从一个企业家一夜之间变成了黑社会的组织者和领导者。
지금 얘가 무슨 말 하는지 알아요? 지금 얘가 한 말이 여러분들 지금 초라해 보이죠? 지금 연기예요 이거. 초반에 한 말이 뭐냐면, 저를 놀라게 했던 것은 제가 기업가 그리고 자산가로서 하룻밤 사이에 흑사회 두목이 변했다는 게 전 정말 놀랍습니다. 이 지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이 지랄 하고 있는 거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起诉书上所说的所有的，几乎是所有的事，这些事情，我都不知道。
지금 하는 말이 또 뭐냐? 모든 저를 고소하는 모든 사건들, 모든 일들은 제가 거의 들어보지도 못하고 모르는 일들입니다. 지가 절대 모르고 지는 절대 모르는 일이래. 싹 잡아떼는 겁니다. 예, 계속 볼게요.
都与我无关。
都与我无关. 나랑 아무 상관없습니다. 都与我无关.
唯一的可能就是我没有当做亲情的。
没有过亲情这一关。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연기 봤죠? 유일하게 제가 실수한 게 있다면 제가 관리를 잘못했나 봅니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 이지랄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한국어로 제가 그대로 번역해드린 겁니다. 예, 그대로 번역해드린 거예요. 예. 계속 볼까요? <laughs> 아, 얘 겁나 웃겨. 이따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알아요? 이따가 돈 자랑까지 해요. 이따가 그 법정에서 돈 자랑을 하기 시작하는데, 와, 가관입니다, 여러분들. 볼게요.
犯了窝藏罪。
자, 여러분들. 아, 요 뒷부분. 잠깐만요. 어디 있지? 아, 이게 류한 밑에서 일했던 범죄자입니다. 이게 류한 밑에서 일했던 그 킬러들이에요. 그런데 그 킬러들을 경찰 측에서 다 산 거지. 둘이, 지금 여 뒤에 이게 류한이에요. 이게 범죄자고, 둘이 대화.
公司会负责的话？
有。
자, 지금 법원에서 물어봅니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없어? 만약에 니네들이 사고를 치면 회사에서 책임을 지겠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하니까 이 킬러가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是谁？
누가 그런 말을 했어요?
刘汉。
그러니까 바로 류한이라고 합니다. 그 뒤에 류한. 예. 류한이 그동안 저지른 범죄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막 신문을 할 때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류한도 준비를 당당히 했습니다. 류한도 준비를 아주 단단히 해왔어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저 두꺼운 그 A4 용지들 보이시죠? 저기는 아주 많은 류한이 반박할 수 있는 그런 글귀들이 싹 다 적혀 있습니다. 어떤 죄가 있었냐면, 예를 들어서 옛날에 광산 개발권을 따내기 위해서 네가 누구누구를 죽였었고, 네 부하들이 누구누구를 협박을 했었고, 그 다음에 누구한테 돈을 얼마 먹였다, 이런 적 있습니까? 류한한테 딱 물었어요. 근데 류한이 무슨 얘기를 한지 아세요? 류한이 한 얘기가 진짜 웃긴 게, 좀 보세요. 저는 기업인이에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기업의 총 자산이 어느 규모인지는 아세요? 그런데 제가 그 몇 억짜리 그 광산 개발권 한 개 따내겠다고 제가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 전 기업인이에요. 저는 체면을 잃어버릴 일들은 안 합니다. 딱 이러는 거야. 어? 그리고 심지어 어떤 얘기까지 했냐면 이런 죄가 있었잖아요. 옛날에 오락실을 이렇게 운영하다가 어떤 사람을 경쟁자를 없애려고 이런 짓을 했는데 맞습니까? 사람을 시켜서 폭력을 행사하고 위협을 하고 이런 짓을 했는 거 맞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진짜 류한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웃으면서 하 참나, 제가 싱가포르나 마카오에서 카지노에 한번 들어가서 하룻밤 사이에 던지는 돈이 2억입니다. 2억이면 한국 돈으로 400억이에요, 여러분들. 하룻밤 사이에 제가 카지노에서 뿌린 돈이 400억이에요. 아니, 내가 그 몇 억짜리 오락실 사업 위해 가지고 내가 그런 짓을 왜 하겠습니까? 예? 이런 얘기를 법정에서 계속 하는 거야. 내가 카지노에서 하루에 수백억을 던지는 사람인데 그 몇 억이 제가 뭐가 아쉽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또 인터뷰 보여드릴게요. 아하. 자, 여기 보시면
给我交流的时间和场所，啊，你会那么忙？
봐봐봐봐봐봐. 지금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 얘기가 진짜, 와, 이게 대박이야.
我有时间给你交流吗？
这个刘汉最法庭距离。
자. 한 증인이 올라왔어요. 그 증인은 누구냐? 그 증인은 즉, 이 류한을 위해서 일했던 한 킬러죠. 그 킬러한테 물어봅니다. 그때 이런 사건, 이런 일들 지시를 한 사람이 류한이 맞느냐? 하니까 이 킬러가 예, 류한 맞습니다. 그런데 류한이 그때 한 말이 아이, 거기. 너는 우리 그룹의 굉장히 밑에 있는 한 직원 나부랭이일 뿐이야. 너 같은 직급에 있는 사람이 나를 1년에 몇 번 볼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당신 같은 사람이랑 이야기를 나눈 시간이 있을 것 같아? 어? 지금 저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류한이 말을 합니다. 그때 그 심판장이 어떻게 말을 했냐면, 그 류한 씨 자기의 뭐라 해야 될까? 자기의 그 말투를 <laughs> 자기의 말투를 조금만 고쳐주세요. 이런 제재를 몇 번이나 받았어, 진짜로. 류한 변호사도 있었습니다. 변호사도 옆에 앉아 있었어요. 변호사도 옆에 앉아 있었어. 변호사가 이따가 한 말 더 웃겨. 내가 보여줄게요. 예. 잠시만요. 아, 여러분들 12시, 여러분들 12시 곧 넘어가기 전인데 추천 한 번씩 안 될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1100명 정도 보고 계시는데, 아, 여러분들 추천이 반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추천 까먹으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오늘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야기가 아직 뒤에 많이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12시 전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3분 남았다. 12시 3분 전이야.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자, 전 컨텐츠 계속 진행할 테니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clears throat> 자, 그 중에, 아, 마리아냥님이 50보. 고마워요, 고마워요. 자, 아, 맹구 어땅님 10개 또 감사드리고요. 예, 이따가 조금만 있어줘요. 예, 이따가 우리 소통 시간 가질 겁니다. 자, 여기 류한이, 아, 또 했던 여러가지 아주 말도 안 되는 그런 대사들이 꽤 많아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为了一个沙场几百万，我去串通投标，我有那么可怜吗？
봐봐, 이게 그 말이에요. 이게 그 말이야. 아니, 내가 수억 원을 위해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들이랑 짜고 그 사업권을 따냈을 것 같아? 我有那么可怜吗? 이 말이 진짜 완전 유행어가 됐어요. 유행어. 我有那么可怜吗? 따라해보세요, 여러분들. 我有那么可怜吗? 딱 이 말투야. 이게 무슨 뜻이냐? 내가 그렇게 불쌍해 보여? 어? 내가 그렇게 불쌍해 보여? 이게 유행어가 될 수준이었어요, 진짜로. 이게 전국적으로 다 나갔거든요. 我有那么可怜吗? 내가 그렇게, 아, 좀 느리게 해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자, 따라해봐요, 여러분들. 我有那么可怜吗? 내가 그렇게 불쌍해 보여? 我有那么可怜吗?
진짜 법정에서 이런 말을 한다는 게 얘는 이때부터 그냥 삶을 이미 포기했는 사람 같아. 我有那么可怜吗? 어? 저 어제 이거 보면서 피곤했는데 빵빵 터졌습니다. 진짜. 계속 볼게요.
但他又紧接着说：“现在我确实有这么可怜。”
자, 또 진짜 웃긴 게 뭐냐면 我有那么可怜吗? 이런 진짜 초반의 태도는 진짜 말도 안 되게 굉장히 그냥 자기가 왕이야. 그런데 더 웃겼던 게 뭐냐, 나중에 비굴하게 들어옵니다. 비굴하게 들어오면서 나 굉장히 불쌍한 사람이에요. 이런 적이 있어요. 이거 좀 이따 보여줄게요. 자, 계속 봅시다. 자, 여기 이제 변호사들이 발언을 합니다. 변호사 발언들도 굉장히 골 때려. 특히 류한 측의 변호사는 이 새끼는 진짜 골 때린네. 한번 볼게요.
在广汉一带的一个黑社会组织，两个黑社会性质组织基于他们
이게 류한의 변호사입니다. 이게 류한의 변호사예요. 얘가 한 말이 지금 흑사회 그 조직이 확실히 있긴 있어. 그래가지고 얘가 하는 말이 류한 밑에 그 회사, 그 어떤 회사의 이런 직원들은 어디서 흑사회 조직 활동을 했고 또 어떤 애는 여기서 흑사회 조직 활동을 했고 그것은 회사의 자회사일 뿐이고 류한이 그 자회사의 그런 작은 업무까지 다 하나하나씩 알고 있을 리가 없다. 그래서 류한의 이 범죄설은 성립될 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요.
的组织领导者对于刘汉的特殊的这种亲近的关系，利用了刘汉的名声而已。
그 밑에 류한의 친척들이 류한의 이름을 써서 그런 나쁜 짓을 했을 뿐이지 류한은 아무것도 모른다. 류한은 이용당했을 뿐이다. 딱 거기까지다. 이 변호사도 말투가 굉장히 재수없는 변호사예요. 진짜 재수없어 진짜. 어? 진짜 재수. 이렇게 재수없을 수도 있나 싶을 정도로 말투가 재수없어.
所以说，起诉书所指控的刘汉黑社会性质组织的组织者、领导者这样一个罪名不成立。
자, 이게 뭐냐? 방금 말투 그대로 해드릴게요. 그래서 말인데요. 류한이 흑사회 조직의 두목이다. 그리고 그 두목의 신분으로서 많은 불법 활동들을 지시해왔다. 이 죄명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laughs> 이 죄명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진짜 말투가 이래. 방금 변호사 태도가 이거. 그 죄명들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당당하다 이거야. <laughs> 그런데 아 진짜 이 류한 변호사랑 붙은 여자 변호사야. 여자 변호사가 진짜 똑똑해. 아, 난 완전 매력에 빠졌잖아. 난 진짜 한번 보세요.
刘汉如果作为一个
이게 여자 변호사. 그 여자 변호사인데 굉장히 똑똑하고 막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그걸 보니까 굉장히 매력 있어 보여. 얼굴은 그렇게 예쁜 편은 아닌데 한번 볼게요.
正当合法的企业家，需要刘维提供枪支，有组织成员带枪保护吗？
이 여자.
当被害人王永成只是扬言要炸汉龙集团保龄球馆时，
여러분들 여자야. 여자야. <laughs> 남자 아니야. 여자야. 그리고 말 지금 겁나 잘합니다. 말투 굉장히 또박또박 잘 받아쳐요.
刘汉不选择报警寻求司法机关帮助，而是指使孙杀害王永成，这难道不是涉黑组织的组织特征和暴力性特征吗？
자, 지금 하는 말들이 무슨 뜻이냐. 류한은 사건이 일어났을 당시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고 자기의 부하들을 지시하여서 그 사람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이거는 흑사회 조직의 활동이 아닙니까? 그리고 류한은 만약에 류한이 아무 흑사회 배경이 없다, 그런 불법 조직의 배경이 없으면 왜 보디가드들이 불법 총기를 휴대하고 다녔을까요? 이것도 합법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야, 막 이렇게 반문 형식으로 계속 물어봐. 아, 멋있어. 아, 못생겼는데 애가 똑똑하니까 예뻐 보여. 어? 이야, 진짜. 그리고 류한이 나중에는 어느 정도까지 갔냐면 류한의 전 와이프도 경찰들이 꼬셔왔어요. 류한의 전 와이프, 그러니까 같이 여러 가지 일을 했던 그 와이프가 여기 법원에 나온 거야. 류한은 그걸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류한이 거기서 그냥 무너져 버립니다. 류한의 와이프가 나오자 류한은 오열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진짜 오열을 했어요. 정말로. 어떤 식으로 오열을 했냐면 <laughs> 네가 여기 웬일이냐? 어? 네가 여기 웬일이야? 야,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내가 이 평생 살면서 제일 미안해하는 사람은 당신이야.
그러면서 오열을 합니다. 진짜입니다. <laughs> 진짜예요. <laughs> 끝장난 겁니다. 예, 아, 140분 동안 계속 거만한 태도를 부리다가 끝에는 결국은 이렇게 된 거예요. 결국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진짜 유명한 대사가 또 한 개 나옵니다. 잠시만요. 그 유명한 대사 제가 지금 찾고 있는데 그 유명한 대사 부하가 이 류한한테 한마디 합니다. 부하가 류한한테 한 말이 진짜 아 제대로 된 한마디. 잠시만요.
孙某某的当庭证言
이거 아닌데 어느 부분이었더라?
却不知从何问起，只好深深叹气，可谓是丑态百出。最后，孙某某突然劝了刘汉一句。
자, 여러분들 경찰 측에서 누구까지 확보를 했냐면 류한의 최측근도 데려왔습니다. 진짜 류한의 뭐라 해야 될까, 오른팔이라고 불리울 수 있는 순 샤오밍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까지 데려왔어요. 근데 그 사람은 경찰 편 쪽으로 완전히 넘어갔고 모든 말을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어떤 말까지 남겼냐, 여러분들 한번 들어볼게요. 진짜 와,
汉哥当男人，如果是我选择面对。
무슨 말까지 했냐면 류한한테 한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류한한테 아, 류한 형님, 만약에 남자라면 저는 그냥 그걸 다 받아들일 거예요. 형님, 이제 그만하시죠. 이 말을 한마디 합니다. 이 말을 한마디 하고 류한 와이프 나오고 류한은 결국 이렇게 됐죠. 류한과 류한의 일당 총 50명 중에 류한과 류웨이, 그 다음에 기타 사람을 많이 죽였던 킬러 3명, 총 5명은 사형을 선고받았고요. 그 다음에 또 나머지 5명도 사형을 선고받았는데 그러니까 총 10명이 사형을 선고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한 10명 정도가 무기징역을 선고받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이제 감옥살이를 하게 되죠. 여러분들 진짜 웃긴 게 류한이 이렇게 울 때 뒤에 경찰들이 위로를 해주고 있어요.
아, 예. 증언했던 사람은 사형 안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야. 경찰 측에서도 네가 만약에 이 증언을 해준다면 네 죽음은 우리가 면해줄게 이거지. 오른팔은 사형 안 당했어요. 예. 그리고 지금 경찰들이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저는 이 영상을 봤거든요. 지금 제가 못 찾아서 그러는데 경찰들이 위로해주고 있어요. 앞에서 막 류한이 진짜 엉엉 울어요. 엉엉 울으면서 경찰들이 뒤에서 아, 쉬, 쉬, 쉬. 好了好了别哭了. 아, 그래요. 그만 우세요. <laughs> 진짜 진짜 경찰이 뒤에서 류한한테 그랬어. 아, 그만 울어요. 그만 울어요. 아, 참나. 예. 자산, 예, 7조 정도일 겁니다, 아마. 예, 총 자산 7조. 이러면서, 아, 이 전 중국을 들었다 놨다 했던 이 거물급의 기업인, 그 다음에 포브스와 월스트리트에서도 그렇게 주목을 받았던 이 기업인은 20년의 만행을 종점을 찍고 사형을 당했습니다. 류한과 류웨이 둘 다 사형을 당했어요.